기사에 좋을 거야. 오, 잘 들었습니다. 최종 결과 발표만이 남아있는데요. 이현철씨 예, 예. 네, 네. 네. 도덕준영씨. 먼저 소녀시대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자, 여성 그룹의 새 시대를 연 가요계의 알파걸 소녀시대. 과연 오늘 월챙이 서바이벌 이현승에 네. 성공했을까요? 오늘 주사표에서 45표, 음악 퀴즈에서 40표, 그리고 막판 디지키 히든카드 대결에서 플러스 30표, 마지막으로 청취자 진입 문자에서 아 1097표, 아 1212표입니다. 아 이야! 아 <laughs> 영수다! 이야! 아 대단하네요. 아 자, 이에, 이에 맞서는 도전자, 차세대 한류를 책임질 기대주 영순이라고 할수 있죠. 트리플 완소남 T 맥스! 오늘 과연 새로운 1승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자, 출사표에서 55표, 음악 퀴즈에서 60표. 와, 좋네요. 그리고 막판 리즈키 기승카드 대결에서 마이너스 30표. 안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치자 지지문자에서 309표로 돼서총 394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 1212대394로 소녀시대가 2승을 찾아주고있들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좋아. 네. 어떤 때 우리가 아니라는 게 우리 저기 막내 서연양 네. 기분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아 네. 아 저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응. 이연승을 하게 돼서 응. 너무 기쁘고요. 이게 투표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팀엑스 여러분도 수고하셨습니다. 아아 감사합니다. 아 팀엑스 어떻게요? 아 예. 앞으로도 열심히 좋은 예. 모습으로 뵈야죠 어, 예. 근데 솔직히 좀 아쉽긴 아쉽죠. 눈물 나는 중이어요 <목 takiego> 처음 <laughs> 이 코너에 등장한 신우. 이거 시청아 소개 좀받 괜찮다면서? 승마 보이네요스마 탔대 지 근데 너무 실력 우리가 잘 들었어요. 너무 너무 정말 좋았었어요. 처음 출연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다음엔 더 좋은 모습으로. 감사합니다. 어쨌든 말이죠. 소녀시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다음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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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사합니다 o 사합니다 o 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 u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でも、あんなけんが来たらげいかにげ

경보 12시간 강우량이 150mm 이상이면 발효. 그러나 98년 순천에선 불과 1시간에 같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아스팔트, 콘크리트로 덮힌 도시는 더 심각합니다. 평소 내 집이 상습 침수지구, 붕괴 고립 위험지구, 노후시설지구인지 점검하고 저지되면 반드시 대피로와 대피장소를 숙지해둡니다. 휴대용 라디오와 랜턴, 휴대전화는 필수품. 지하 공간 등저지대는 침수 누전에 대비 모든 전원을 차단합니다. 축대, 재방 등은 배수로 확보를 점검하고 집안 보강 공사를 합니다. 하루 강우량 서울 333mm, 강릉 870mm, 기록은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이미 늦습니다. 재해 재난 예방, KBS 라디오가 함께합니다. You're happy. Happy. KBS, KBS 제2 라디오입니다